우중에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미자유연합 백십일 차 반중 친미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미군 부대 앞에서 집회를 하는 관계로 예의상 먼저 미국 국가 연주를 듣겠습니다. 경건한 자세로 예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성조기를 향하여 주세요.
아, 소리가 너무 작아요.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태극기를 향하여 주십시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부르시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한 사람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하여 육이오 참전 미군 장병 및 한국 장병 순국 열사에 대하여 묵념. 바로 한미자유연합 사무총장님이신 김영준님의 연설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미자유연합의 김영주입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베를린 장벽 붕괴의 직접적 주역은 라이프치히의 한 교회의 월요 기도 모임과 휠러 목사님의 자유에 대한 비폭력 항거였습니다. 사백오십 년 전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이끈 장소인 니콜라이 교회에서 시작했습니다. 라이프치히의 평화 시위가 있은 뒤 한 달 뒤인 십일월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것입니다. 독일인들은 히틀러와 러시아의 탄압을 받고 있다면서 지난 사십 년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웠다며 자유를 간구하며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련의 케이지비와 동독의 경찰은 동독인들의 교회 출입을 방해하고 감시했습니다.
독일 경찰은 휠러 목사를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눈 내리는 황야에 두고 왔지만 얼어 죽지 않고 교회까지 걸어온 적도 있습니다. 교인들의 직업을 박탈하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었지만 월요 기도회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광야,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을 상징하는 마흔 개의 촛불을 꺼뜨리지 않고 밝히며 평화 시위를 이어나갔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동독에는 여행과 언론 자유가 없다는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동독 정부는 폭력으로 탄압하고 여러 명을 연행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역사적인 장면이 펼쳐집니다. 이천 명의 신자가 모이자 휠러 목사는 이천 개의 촛불을 나눠줍니다. 오늘은 마흔 개의 촛불이 아니라 이천 개의 촛불입니다. 교회 밖에는 팔천 명의 군인이 우리를 맞이할 것입니다. 우리는 촛불을 들고 역까지 걸어갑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탱크가 도착을 해 있고 에이케이 소총을 든 동독군은 진압을 할 기세였지만 시위자는 수만 명으로 늘어나고 신자들의 간절한 마음이 전해졌는지 탱크는 철수하고 총은 바닥에 내려놓게 됩니다. 라이프치히의 쾌거는 동독 전역으로 번져나갔고 기도가 통했는지 한 달 뒤 결국 베를린 장벽까지 무너집니다. 휘로 목사는 독일 통일을 이룬 영적 지도자로 평가됩니다. 휘로 목사는 지금도 목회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에 살고 있는 자유를 위해 저항하고 있는 많은 나라 중에 홍콩에 좋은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추수감사절 즈음에 홍콩 민주인권법안에 최종 서명을 했고 중공은 홍콩 이공대 포위를 풀고 물러났습니다. 홍콩의 시위를 바라보며 밤마다 눈물로 베갯잇을 적시며 잠이 든 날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자유를 갈망하는 인류 보편의 의지는 결국 시간이 걸려도 성취되는 것이 섭리입니다. 너무나도 암담한 대한민국의 현실에 잠 못 이루는 애국동지 여러분, 시간이 걸리고 많은 고난의 길이 앞에 놓여 있지만 인간은 자유를 억압하는 정권에서는 숨을 쉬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항하고 목숨 걸고 자유를 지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승행, 승리는 정해져 있는 것이고 정해진 승리를 바라보고 있는 힘 다해 투쟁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화이팅!
트럼프 행정부 화이팅!
트럼프 행정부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America first!
America first!
America first!
America first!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것으로 제백십일 차 한미자유연합 반중 친미 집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아, 안철수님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철수님 어, 반갑습니다. 처음 방송 어, 시청하고 면서 댓글도 남겨주셨네요. 오늘은 제백십일 차 한미자유연합 반중 친미 집회, 아, 비가 오는 관계로 어, 행진은 저희가 하지 않고 아, 간단하게 아, 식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됐어요. 수고했어요.
아니.